할 일 없이 길을 걸었지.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갔나 생각은 없었지. 텅 빈 가슴만이 찾기로 했었지. 나와 같은 곳을 향한 걸음 말이지. 부질없이 걷고 걸었지. 어디로 왔나 어디로 올까 생각이 들었지. 뒤로 부는 바람만이 알고 있겠지. 나와 같은 곳을 향한 걸음을 말이지. 바람에 흩어진 청록의 잎처럼 어디에도 있고 어디에도 없는 나와 함께 해줄 그대 바람에 감춰진 노란 꿈처럼 향기로운 사랑스런 그대 어서 나에게로 다가와 발을 맞춰줬으면. 음, 음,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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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